컷 1 아이폰 15 디자인과 외관. 화면에 아이폰 15의 아름다운 디자인이 비춰집니다. 애플이 선보인 최신 스마트폰 아이폰 15. 그 첫 번째 인상은 디자인에서 시작됩니다. 화면에 아이폰 15의 다양한 컬러와 외관이 보입니다. 아이폰 15는 아련한 곡선과 세련된 금속 프레임으로 더욱 고급스러워졌습니다. 컷 2 A15 바이오닉 칩. 화면에 A15 칩의 3D 모델이 나타납니다. 하드웨어 측면에서 아이폰 15는 업계 최고 수준의 A15 바이오닉 칩을 탑재하여 빠른 속도와 원활한 멀티태스킹을 제공합니다. 컷 3 고화질 디스플레이. 화면에 아이폰 15의 화면이 생생하게 보입니다. 고해상도 Super Retina XDR 디스플레이는 생생한 색상과 명료한 화면을 선사합니다. 컷 4 카메라 업그레이드. 화면에 아이폰 15의 카메라 기능이 보입니다. 카메라 역시 업그레이드되어 더욱 생생한 사진과 4K 동영상 촬영을 지원하며 AI 지능을 통한 사진 편집이 가능합니다. 컷 5 5G 연결과 보안. 화면에 5G 아이콘이 나타납니다. 5G 연결로 빠른 인터넷을 경험하고 최신 iOS 업데이트로 보안을 강화하세요. 감사합니다.